여기 사람들은 여기를 따잉화라 그럽니다. 뭐 그 호텔 컨디션 괜찮고요. 좋아 보이네요. 괜찮죠? 여기 27,500원짜리입니다. 한국 모텔 값도 안 되는 거죠. 룸 상태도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베트남 하노이 근처 북부를 여행하면서요, 처음으로 제대로 된 호텔을 얻은 것 같아요. 경치도 아주 좋습니다. 일단은 첫인상은 아주 좋습니다. 탄호아의 수산시장입니다. 여기서는 어떤 걸 파나 한번 들어가 볼까요? 초입부터 비린내가 엄청나게 납니다. 해산물이 많네요. 역시 시장이라서 조금 시끄럽습니다. 싱싱하네요. 많이 좀 시끄럽죠? 역시 시장 안에도 오토바이는 많습니다. 이름은 수산물 시장인데요. 수산물만 파는 게 아니라 각종 신선 제품들이나 옷 같은 것들도 많이 팝니다. 오토바이들 때문에 좀 시장이 위험하고요. 어수선합니다.
여기 튀김가게 아줌마 튀김 한 개 사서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제 지갑에서 돈을 막 빼갈라 그럽니다. 도망 나왔습니다. 베트남 사람들 돈 내는 거 보고 거의 비슷하게 줬는데요. 뭐 5만 동짜리 막 빼갈라 그러네요. 여기 베트남은 원래 시끄러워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도 성격이 급해요. 엄청 혼잡하죠? 여기 두부가게에서는 김치도 파네요. 김치가 베트남 사람들 대중 음식이 돼서 반갑긴 한데요. 맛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데서 파는 김치는요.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 뭐 건어물도 팔고 그런다 그러는데 건어물 가게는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탄호아 오페라 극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건물이 아주 예쁩니다. 여기 선셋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광장도 넓게 펼쳐져 있네요. 예쁘죠? 상당히 큰 오페라 하우스 같아요. 여기서 행사도 많이 열린다고 합니다. 저렇게 길거리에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들도 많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여기 오토바이 타고 들어오지 못하게 막았는데 굳이 끌고 들어오네요, 이 사람. 아주 이쁩니다. 여기 꽃밭도 있네요.
해가 지고 나면요, 여기가 온통 불이 켜지면 이쁠 것 같아요. 온통 음식 가게들로 쫙 배열되어 있습니다. 이 공원이 상당히 큰데요. 전체적으로 쫙 전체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매대들이. 이렇게 앉은뱅이 의자에 앉아서 먹으면 정취가 있을 것 같아요. 공원 안에 이렇게 꽃밭들도 쭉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 시계탑도 있네요. 시계탑도 아주 예쁩니다. 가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호수도 있네요. 호수겠죠. 막혀 있으니까. 저쪽까지 계속 뚫려는 있는데 저쪽에 막혀 있는 거 보니까 호수 같습니다. 아름답습니다. 탄호아의 맛집 찾아왔습니다. 구글 평점 5.0에 리뷰가 300개 넘게 달렸어요. 근데 사람이 없네요. 내부 분위기는 대충 이렇습니다. 깔끔하네요. 메뉴는 대충 이렇습니다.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김치 비슷한 것도 있습니다. 가격도 몹시 저렴합니다. 현지 가격이에요. 이렇게 해서 45,000동입니다. 맛을 조금 봤는데요. 음식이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밥도 쌀이 한국 쌀 같아요. 김치도 주고요. 김치도 맛있습니다. 국물에는 무가 들어가고 시원합니다. 지금 한가한 시간이라서 손님이 없는 것 같지만 바쁜 시간에는 꽉 찰 것 같아요. 아주 맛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잘 먹었습니다. 8만 동 나왔습니다. 전부 다 해서요. 맥주까지요. 밤거리가 참 아름답죠? 한국 사람들은 여기를 땡화라고도 하네요. 땡화요.
탄호아의 밤거리입니다. 여기 괜찮은 도시 같아요. 지내기 편하네요. 여기 오시는 길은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기차가 있으니까요. 탄호아 치시고 기차 타고 오시면 됩니다. 다낭에서도 쉽게 올 수 있고요. 하노이에서도 쉽게 올 수 있습니다. 베트남 기차 타는 방법은요, 기차역을 클릭하거나 기차역 부분에 같이 있는 기차역 표시가 있어요. 그걸 클릭하면 몇 시에 출발하는지, 어떤 역에 몇 시에 도착하는지까지 다 나옵니다. 간단해요. 클릭 클릭 한번 해보세요. 물론 구글맵에서 하는 거죠. 맵을 보시면 기차역 표시가 있어요. 다니다 보면요, 가까운 도시인데도 사람 특성이 좀 틀린 도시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그렇더라고요. 태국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고. 좀 편안한 도시가 있는 반면에 좀 지내기 껄끄러운 도시도 있습니다. 여기는 탄호아 무슨 경기장 같네요. 웅장합니다. 여기 오시면 교통도 편해요. 그랩도 오토바이가 있을 정도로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식사하거나 뭐 간단하게 먹을 데도 많아요. 마켓도 많고요. 지방 도시들이 외국인을 보면 좀 욕심을 부리는 게 있어요. 하지만 여기는 그게 좀 심한 정도는 아닙니다. 살짝 애교 정도요. 아주 멋있는 동상이 있네요. 장군 동상이랍니다. 레러이 장군 동상이요. 명나라군을 격퇴했다는 장군이랍니다. 이 지역 랜드마크예요. 밤에 탄호아 시민들이 나와서 여가를 즐기고 있네요. 여기가 레러이 거리라고 합니다. 이 지역의 중심가라고 하죠. 동상의 규모가 엄청나게 큽니다. 거의 한 10층 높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레러이라고 써있죠.
Đúng, chính xác. 10 điểm.
밤에 나와봤습니다. 사람이 좀 앉아있네요. 아마 이 도시에는 외국인은 저 혼자뿐인 것 같아요. 중부지방의 지방도시들이 이렇지는 않은데 하노이 근방의 지방도시들은 좀 심각한 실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